아, 날씨 좋다. 네, 지금은 새벽 7시 조금 안 됐고요. 오늘은 세비야 근교 네르하로 놀러 가기로 해서 렌트카를 빌려서 가기로 했고요. 일단 렌트카를 받으러 공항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좀 일찍 나왔습니다. 네, 공항 버스는 이렇게 생겼고요. 시내 버스 정류장에서 타면 되고, 네, 카드 결제 하셔도 됩니다. 미리 티켓 사셔도 상관없는데 이게 더 편해요. 쭉 직진하면 렌트카 사무실이 나오네요. 여기 무슨 렌트카 업체 가는데 인도가 하나도 없냐? 와씨, 와씨, 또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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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 여기란 말이지? 지도상? Hola. Is this rental car office? Record go. 아, 오케이.
Vale, venga, buen viaje.
Gracias. 여기 맞네. 레코드 고. 유럽에서는 렌트카 빌리는 게 처음이라 조금 무섭다잉. Other one is what?
Toyota THR.
Is it hybrid?
Every car is hybrid.
Okay, Jeep please.
This is the category. Okay.
Yep. 신용카드를 가져왔어야 되는데 안 가져와가지고 체크카드에 돈 옮기느라 시간이 좀 많이 걸렸네. 근데 무슨 보증금이 1200유로야. 자, 이렇게 지프차 빌렸고 이 뒷부분에 아까 뭐 흠집 하나 있다고 들었는데 보이진 않아. 어쨌든 출발해보자고. 야, 이거 도요타로 빌릴 걸 그랬나? 근데 중요한 게 이게 핸드폰이 될란가 모르겠네? 안전운전, 안전운전. 변수가 있어.
왜?
일단은 맵이 안 나와.
이거 선을 연결해야 나올 수 있거든.
어. 아, 진짜로?
아.
운전 엄청 잘하는 것처럼 나와요.
제주도 같다.
어? 아, 제주도에 이런 데가 있었어?
약간 엄청 엄청 큰 제주도?
약간 이런 거 있지 않아요? 유채꽃 뭐 이런 거.
근데 제주도는 근데 땅이 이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그죠? 아, 다 해바라기구나.
아, 그래요?
해바라기야?
어, 그러네.
해바라기야.
와, 대박.
우와.
나 뭐 민들레 이런 건 줄 알았어.
민들레 치고 너무 큰데? 자, 선생님들 많이 배고프세요?
<laughs> 있다, 있다, 여기 가이드 있다. <laughs> 여기 조금 스페인 같지 않고 세비야랑은 다르게 프랑스 남부 느낌 나는데?
나
사람 많다, 이쪽에 오니까. 확실한 건 세비야보단 낫다.
음식 드실 때 실패하신 적 있으세요?
아, 저는 그 맛있는 음식을 찾아다니지 않아요. 예, 싼 거.
아, 아,
아, 사장 맛집 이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저는 아니 그냥 이왕 먹을 거 그냥 맛있는 거.
응. 아.
오렌지.
어? 여기가 아직 조금 더 시원해서 그런가 보다.
어,
여기 안에 엄청 많네요. 이거 뭐야?
고산지대라.
네르하 20 몇 분 이러던데 28분.
네르하가?
这里长
Hola. 오, 야, 근데 분위기 있다잉? 커피 한 잔 해야겠는데요?
응.
저는. 뭐 마실래요?
좀 제로콜라 아니면 끌라라 마실래요?
끌라라?
응.
그게 뭐예요?
그 맥주랑 레몬 탄산 같이 섞여 있는 건데 그 그라나다 먹었을 때 진짜 맛없었는데 세비야에서 진짜 맛있었어요.
네. 아우, 맛있겠다. 네. 유튜브 채널명 알려주실래요?
<laughs> 저요?
네. 오늘 뭐 하나요?
네.
네, 최성일인데 이리이리 최성이리.
네. 어?
이리이리 최성이리.
이리이리?
예.
세상에 왜 이렇게 이름이 길어요?
근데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달라고 했는데 카페에서는 아이스로 주던데.
보통 이렇고 우리나라처럼 주는 데는 많지 않아.
응.
아, 진짜? 망셀?
이 아크스텔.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맞추고 있어?
우리나라처럼 부르면은 그게 엄청난 신뢰.
눈이 안 보인다는데?
La cuenta por favor.
열.
얘기해 주세요. <laughs>
한 사람당 20유로? Wow.
20유로면 얼마야?
3만원. 저는 일행들과 잠시 헤어졌고 핸드폰으로 내비를 켜고 오는 바람에 배터리가 없어서 보조 배터리를 가지러 차로 가고 있습니다. 방금 근데 음식 진짜 맛있었어. 직원들도 너무 친절하고 한국인이라고 하니까 진짜 좋아하시더라고. 아까는 못 봤는데 주차장에서 올라오니까 이런 것도 있네요. 여기 무슨 인터뷰도 하시는데? 방송? 이런 장난감들을 되게 많이 팔아. 새총, 검, 방패 여러 가지 있네요. 여기서 기다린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여기가 누에보 다리인가 보다. 무서운데? 워메. 이야. 그나저나 어디 갔어? 그 사람들. 와, 씨, 개무서워. 와, 씨. 와, 엄마. 여기 있었구나.
뭐?
어떻게 찾았어요?
그냥 보이던데요? 제가 눈이 좀 좋아가지고.
여기 이쪽 보게 나요.
원산. 떨어지면 죽겠죠?
네.
저 아래는 어떻게 내려가는 거지?
저 아래는 아마 이쪽에 내려가면 길이 있을 거야. 근데 거기는 우리 좀 이따 차로 가자. 저는 차를 안 갖고 왔잖아요. 그래서 걸어갔거든요.
네.
그러니까 엄청 힘들었어요. <laughs> 차가 있으니까 차로 가서 사진 찍고 우리 네르하로 출발하면 될 것 같아요.
있으니까.
역시 가이드.
좋습니다. 아.
괜찮죠?
네.
<laughs>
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랜데? 야, 첼로 연주곡을 기타로 하시네.
든든하네. 다음 사진 spot으로 가이드분이 데려다주고 계십니다. 저렇게 대가족으로 놀러 오는구나.
진짜로? 가족이라고?
와, 낭만, 낭만 미쳤다.
제가 이 시간대로 부탁드려놨어요.
<laughs>
괜찮으시죠? 자, 선생님 편안히 가실게요. 저희 왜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 오, 멋있어요.
오, 좋다 좋다. 아니, 지금 안 좋아요.
네, 잘 나와요.
지금 안 좋아요. <laughs> 아, 노래 너무 좋다 근데 진짜.
혹시 전공이 그쪽이세요, 그럼?
저 뮤지컬 전공했어요.
좀 이따 그 네르하에서 공연 하나 준비돼 있거든요.
노래도 불러주세요.
<laughs> Under the Sea, 그걸 Under the Sea.
지금 해주세요.
인어공주 맞죠?
<laughs> 제 다리가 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와, 아까 저 위에 있었는데. 너넨 못 내려오지? <laughs> 자, 가이드님 또 열일하시고. 이야,
선생님 좋아요.
올라. 야, 진짜 멀다 근데. 얼마나 비가 안 왔으면. 어쨌든 네르하 잘 도착했습니다. 한 4시간 좀 넘게 걸린 것 같고 피곤하긴 한데 날씨도 좋고 그래서 견딜만 하네요. 가이드님, <laughs> 저희 <laughs> 여행객 모드구나.
저 이제 아닌데요? 여행객 모드인데요. 누구시죠?
<laughs> 보인다 보여. 여기는 이제 네르하의 유럽의 발코니라는 해변에 왔고요. 유럽에서 발코니라고 불리는 해변이라고 합니다. 세비야에서 근교여행으로 당일치기도 온다고 하는데 이 먼 곳을 어떻게 오는지 모르겠네요. 야, 진짜 발코니인데? 뭔가 저기를 가야 될 것 같은데? 네. 혹시 산토리니가 이런 느낌이야?
저도 안 가봤지.
누가 가봤지? 나 누구한테 들은 거지? 이거는 빌리는 거 아닌겨? 더워 더워. 파도 너무 센데? 일단 가슴부터 적시고. 아래 돌이 많네.
와우.
아니, 못 들어가요. 아! 파도가 너무 높아!
와, 저거 어떡해. 저거 어떡해.
도망가자, 도망가. 아, 웃겨. 어이?
<laughs> 야, 바지. 뭐해? 요가.
뭐 왜 다쳤어요?
근데 머리로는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머리 쓰면은 모래 다 들어가잖아.
해봐.
근데 물은 이미 들어.
야, 나 이미 한가득이야.
일자 됐어. 조금만 더 세워봐봐요.
오, 좀만 뒤로.
더 가야지 일자예요.
<laughs> 그 조금 더가 너무 힘들어.
아, 예. 저는 수영 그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도가 너무 세기도 하고 <laughs> 바닷가 근처가 들어가는 입구가 자갈이라서 좀 아파요. 저녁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체력의 한계가 왔어. 올라. 어? 얘네가 훨씬 낫다. 아, 여기서 노을 봤으면 이뻤겠다. 그치? 가보자, 권 드라이버. 네, 저희는 이제 세비야에 도착했고 친구 집에서 하루 묵고 포르투로 떠날 예정입니다. 너무 피곤한 관계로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규범아, 나갈게. 다음에 보자. 연락할게. 얼른 자, 얼른 자. 아침 냄새. 어제 론다랑 네르하 투어는 론다 들렸다 가면은 총 한 4시간에서 4시간 30분, 안 들리면 한 3시간 정도 이동하는 거리인데, 네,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바다도 들어가고 파도가 세가지고 잘 놀지는 못했지만 꼭 한 번쯤 가볼 만한 도시였다. 이 렌트카를 반납하고 공항으로 가서 바로 비행기를 탈 예정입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